자, 이거 전개시켰을 때 x 세제곱의 계수와 x제곱의 계수의 합을 구하라 라고 얘기했죠. 일단 전개를 시켜야 되는데, 자, 일 차, 일 차, 일 차, 일 차, 일 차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왔지. 얘는, 얘는 문제 유형이라 생각하고 쌤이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봐. 이걸 전개할 때요, 다 전개하는 거 아니에요. 요령은 뭐냐면 상수항끼리, 상수항끼리의 합이 같게 두 개씩 묶어서 전개를 시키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뜻이냐? 플러스 이, 플러스 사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의 조합을 보고 상수항끼리 더했을 때 합이 같게끔 하라는 얘기야. 그러면 이랑 사랑 더하면 육이지. 얘랑 더하면 어떻게? 마이너스 사지. 그럼 돼, 안 돼? 안 된다 이거야. 이랑 마일이랑 더하면 플러스 일이죠.
일,
그 다음 플러스 사, 마삼이랑 더하면 플러스, 어, 이건 되네. 그러니까 얘랑 얘랑 전개시키고 얘랑 얘랑 전개시키라는 얘기야. 왜 이런 말이 나왔는지를 지금부터 잘 봐봐. 문제의 꼴을 봐야 돼. 그래야 배운 걸 써먹을 수 있으니까 문제 파악하라는 얘기야. 일 차, 일 차, 일 차, 일 차, 일 이런 식으로 곱한 거야. 얘 전개시키니까 얼마? 이건 이런 거 때문에 빠른 전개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. x의 제곱 상수항끼리 합이 일 차지. 얼마일까? 플러스 x 곱 상수지.
플러스
그 다음 얘 전개시키면 x의 제곱 일 차는 뭐야? 상수항끼리의 합이
각,
일, 합이 일 차지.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삼이니까 얼마? 플러스 x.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나오겠지. 이해 가야 안 가야? 이해가? 왜 상수항끼리 합이 같게끔이라는 말을 내가 써줬을까? 두식 묶어서 전개시켰을 때 상수항끼리의 합이 같게끔 전개를 시키면 치환할 게 보입니다. 치환할 게 보여요. 치환할 게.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? 이해가? 치환할 걸, 막, 치환할 것을 찾기 위해서 상수항끼리의 합이 같게끔 전개시키라고 했던 거야. 요령이 그거라는 거지. 당연히 여기가 일 차는 상수항의 합으로 나오니까 상수항의 합이 같은 걸 전개시키면 당연히 이 차하고 일 차까지 같겠지. 그럼 large a 마이너스 얼마? 이랑 large a 마이너스 십이랑 전개시키라는 얘기죠. 그럼 large a의 제곱, 그쵸? 그 다음에 짠짠 합이지? 마이너스 십사 large a 곱은 얼마? 플러스 이십사 이렇게 나오겠지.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이제는 환원해줘야 되겠지. 환원하면 어떻게 될까?
일,
X의 제곱 플러스 x 마 이거 전체 제곱 마이너스 십사 곱하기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십사. 여기까지 이해 갔어? 근데 봐봐. x 세제곱의 계수와 이거 다 전개시키려고 하지 말고 x제곱의 계수라 그랬지? 그럼 x 세제곱의 계수랑 x제곱만 갖다 두고 하면 되겠다. x 세제곱은 어디서 나오는지 보자. 예린아 잘 봐. 네 여기서 세제곱 나와 안 나와?
음, 음, 나,
앞에 거 제곱하면 사 차, 뒤에 거 제곱하면 이 차지. 이 짠짠 하면 몇 차가 될까? 삼 차 나오지. 이해 가요 안 가요? 얘 제곱하면 삼 차가 나오지. 이해가? 그럼 얘 얼마일까? 이죠, 이. 이 짠짠 하면 이해가? 그 다음 삼 차 계수 또 나와 안 나와? 이거 분배한다고 나오니? 안 나오죠. 끝난 거야. 그 다음 상수항은 얼-, 에, x제곱의 계수, x제곱의 계수는 어디서 나와? 앞에 거 제곱하면 사 차죠. 뒤에 거 제곱하면 얼마? x제곱이니까 이 짠짠 할 때 삼 차가 나온 거지. 뒤에 거 제곱하면 제곱 나오겠죠. 그럼 여기서 이 차 나오지. 얘는 일이지. 일단. 그 다음 여기서도 이 차 나오지. 이거 분배했을 때. 맞아요? 그럼 마이너스 얼마? 십사가 나오겠지. 그 계수의 합이라 그랬으니까 이랑 뭐랑 더하라는 얘기야?
마이너스.
마이너스 십삼이랑 더하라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십일이라는 얘기야. 대표유형 문제지만은 문제 난이도가 쉽진 않아요. 끼리끼리 묶으라는 얘기야. 뭔 요령만 기억하면 되냐면 일 차, 일 차 문제 파악하시고 일 차, 일 차, 일 차, 일 차, 일 차 이렇게 곱한 거에서 상수항끼리 합이 같게끔 하라 이거. 문제 이해가?